안녕하세요, 드리입니다. 신안에서 강원도를 갔다가 친구네 부산 다녀와서 복귀를 하면 얼마나 쓸까요? 친구 영상을 남겨주려 했는데 다친 팔 때문에 카메라 들 힘도 없어서 영상을 망쳤네요. 그래서 plan B로 전국 일주 영상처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기름은 거의 풀인 상태로 출발했고요. 카페리에 차를 싣고 섬에서 나옵니다. 친구가 대구에 일이 있다고 해서 대구에서 픽업하고요. 가다가 적당히 기름을 한번 넣어주고 하이원에 도착하면 숙소에 체크인을 합니다. 사만 구천 원인데 valet도 해주셨네요. 저녁은 문어가 들어간 뼈찜을 먹었고요.
이건 뭐 파밖에 없노.
간이 너무 세서 물을 많이 탔습니다. 점심은 칼국수를 먹고 바로 스키장으로 가서 예약한 리프트권을 받고요. 저녁은 돈가스를 먹었습니다. 팔이 아파서 스틱 없이 찍어봤습니다. 셀피 스틱을 안 쓰니 이렇게 멀어질 줄은 정말 몰랐네요. 밤에 다시 운전을 시작하여 대구의 친구를 드랍해주고 부산 근처에서 기름을 넣습니다. 친구 집에서 자고 다시 출발해서 신안에 도착하니 기름이 삼분의 일 남았습니다. 출발 전 기름과 사만 원 정도 차이가 있었고 총 계산해보니 저는 삼십만 원을 썼습니다.